오래된 주목나무에서는 탁월한 항암물질이 생성된다는데? 오래된 주목나무에서는 탁월한 항암물질이 생성된다는 말은 마치 자연이 선물한 만병통치약을 발견한 듯한 흥미로운 주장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주장이 과학적으로 얼마나 근거가 있는지, 그리고 주목나무의 항암 효과에 대한 진실은 무엇인지 좀 더 깊이 파헤쳐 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목나무의 항암 효과에 대한 과학적 근거. 탁솔의 발견. 주목나무의 항암 효과에 대한 관심은 천구백육십 년대 미국 태평양 산목에서 강력한 항암 성분인 탁솔이 발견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탁솔은 유방암, 난소암 등 다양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효과가 뛰어나며 현재까지도 중요한 항암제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국내 연구. 국내에서도 주목나무의 항암 효과에 대한 연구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주목 종자에서도 탁솔 성분이 발견되면서 국산 항암제 개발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졌습니다. 긍정적인 연구 결과. 일부 연구에서는 주목나무 추출물이 다양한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하고 암세포의 자살을 유도하는 효과가 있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주목나무 항암 효과에 대한 오해와 한계. 탁솔의 제한된 양. 탁솔은 나무 껍질에서 매우 적은 양으로 추출되기 때문에 대량 생산이 어렵고 이로 인해 항암제 가격이 매우 높았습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합성 탁솔이나 유전자 변형, 미생물을 이용한 탁솔 생산 기술이 개발되었지만 여전히 가격이 비싼 편입니다. 모든 주목나무에 탁솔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아님. 탁솔의 함량은 나무의 종류, 나이, 생육 환경 등에 따라 다르게 나타납니다. 모든 주목나무에서 탁솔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것은 아니며 오래된 나무라고 해서 항상 탁솔 함량이 높은 것은 아닙니다. 부작용. 탁솔은 강력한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 다른 항암제와 마찬가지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탈모, 구토, 신경 손상 등이 대표적인 부작용이며 개인에 따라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주목나무 보존과 지속 가능한 이용. 주목나무는 탁솔 성분 외에도 다양한 생리활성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의약품, 화장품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무분별한 채취는 주목나무의 멸종을 야기할 수 있으므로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인공증식. 주목나무의 씨앗을 파종하거나 조직 배양을 통해 인공적으로 증식시켜 자원을 확보합니다. 유전자 변형. 유전자 변형 기술을 이용하여 탁솔 함량이 높은 주목나무를 개발하려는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체 물질 개발. 탁솔과 유사한 효능을 가진 다른 물질을 찾아 새로운 항암제를 개발하려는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결론. 주목나무는 탁월한 항암 효과를 가진 물질을 함유하고 있지만 모든 주목나무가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며 탁솔의 대량 생산과 부작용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들이 많습니다. 주목나무의 가치를 제대로 이해하고 지속 가능한 이용을 위한 노력을 통해 인류의 건강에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